현재 심박 오십일입니다. 자, 운동 준비! 첫 번째 동작은 step back knee up입니다. 일 분 안에 한 발당 십이 회씩 진행하고 남은 시간은 휴식입니다. 무릎은 바닥에 쾅 소리 나지 않고 한 발 중심 잡고 무릎은 최대한 많이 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푸시업입니다. 일 분 안에 이십 회 진행하고 남은 시간 휴식입니다. 푸시업이 힘드신 분들은 바닥에 무릎을 대고 하거나 소파에 손을 올려 진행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동작은 스쿼트 카프 레이즈입니다. 일 분 안에 이십 회 진행하고 남은 시간 휴식입니다. 스쿼트는 내려갈 때 천천히, 올라올 때는 고관절을 다 펴주고 까치발을 높게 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동작은 mountain climber입니다. 일 분 안에 사십 회 진행하고 남은 시간 휴식입니다. Mountain climber는 발소리가 나지 않게 천천히 진행하고 무릎이 최대한 가슴까지 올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동작을 오 라운드 진행합니다. 일 라운드는 워밍업이라 생각하실 만큼 힘들지 않습니다. 이 라운드째부터 숨이 달라지고 삼 라운드째부터 숨이 찰 겁니다. 삼 라운드가 지나고 많이 힘들면 중간에 쉬어도 괜찮으니 끝까지 따라오셔야 합니다. 그럼 저와 같이 집중해서 열심히 해보실까요?
힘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심하게 백이십오까지 오르고 있어요. 심하게 반도 안 했는데 지금 백이십오까지 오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스쿼트 calf raise. 자, 오 초 전. 삼, 이, 일, 시작.
우와. 땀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다음은 mountain climber. Slow 천천히. 자, 준비. 이, 일, 자, 시작. 하나, 둘, 가슴까지. 아, 오케이. 자, 이 라운드 끝. 다시 step back lunge knee up. 자, 코어 잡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천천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다음 푸시업. 땀이 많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자, 심박이 백삼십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시 스쿼트. 호흡 가다듬고 코어를 잡고 아, 다시 준비. 자, 오 초, 삼, 이, 일. 자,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안 보여. 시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다시 마운틴 클라이머. 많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삼 초, 이 초, 일 초, 시작. 자, 밑에 집에 걸리지 않도록 다리를 탁 잡도록 다리를 높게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복근이 아파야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자, 이제 심박 다시 백삼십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속.
다시 처음부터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힘듭니다. 둘, 자, 이제 푸시업. 이, 일. 자, 푸시업 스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아홉, 열. 심박이 백육십육까지 올라왔습니다. 심박, 심박. 심박이 지금 백육십팔. 아, 땀도 엄청 나고 있어요. 자, 다시 스쿼트 leg raise. 아, 스쿼트 calf raise. 힘이 드니까 말이 혼나오네요. 일, 자, 시작. 둘, 발끝 쭉. 넷, 다섯, 또 가셨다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십오 분 했어요. 마운틴 클라이머. 밑에 집에, 밑에 집에서 윗집에 사람이 없, 없는 것처럼 느껴지게 발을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복근이 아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십. 후. 자, 삼 초 마지막 마지막 한 라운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하나, 둘, 네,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뜬다. 열, 하나, 둘, 자, 푸시업, 이, 일, 시작. 하나, 우와. 심박이 현재 백칠십육, 백칠십오, 심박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푸시업을 하고 잠시 쉬는 시간입니다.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매트가 미끄러워요. 아이고, 매트가 미끄럽습니다. 스쿼트 카프 레이즈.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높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마지막 마운틴 클라임. 아직도 백칠십사. 심박이 러닝 인터벌 한 효과와 비슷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오 초 전. 자, 마지막 이십 분 운동 마지막 마운틴 클라이머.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땀이 엄청납니다. 지금 땀이 무지하게 나고 있어요. 심박을 백오십구, 백육십, 최대 백칠십까지 갔다가 끝났습니다. 이제.